한국의 트로트 가수 영탁이 에스비에스 뉴스데스크에서 주영진 편집장과의 협업으로 방송계에 새로운 바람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이번 복귀 소식은 팬들에게 반가운 뉴스가 되었죠. 영탁은 이전에도 에스비에스 프로그램에 두 차례 출연해 큰 사랑을 받았으며 이번에는 에스비에스 사장이 직접 전화를 걸어 그를 다시 초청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번 컴백에서 영탁은 단순한 게스트가 아니라 주영진 편집장과 함께 공동 진행을 맡는다는 점에서 특별합니다. 이는 영탁이 방송 제작진과 함께 특별한 훈련을 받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에스비에스 관계자에 따르면 영탁은 이 새로운 도전에 기쁘게 임하고 있다고 합니다. 또한 황상무 편집장은 영탁의 재능과 노력을 높이 평가했습니다. 처음에는 긴장감을 느꼈지만 영탁은 주영진 편집장의 지도 아래 귀중한 지원을 받으며 자신감을 얻었습니다. 처음에 어색함을 극복하고 진정한 진행자로 거듭난 영탁은 새로운 역할에서의 유연성과 적응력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는 주영진의 지원 덕분에 초반의 압박감을 이겨내고 진행자 역할을 완벽하게 수행할 수 있었다고 밝혔습니다. 영탁의 팬들은 그가 완전히 새로운 모습을 보여주는 것에 큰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게스트뿐만 아니라 공동 진행자로서의 변신은 팬 커뮤니티에 큰 흥분을 가져다 주었죠. 트로트 가수, 연예인, 엠씨까지 그의 다재다능함은 특별한 기대를 불러일으킵니다. 영탁은 자신을 보완하고 발전시키기 위해 끊임없이 훈련해왔으며 이는 동료들과 팬들에게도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이번 새로운 역할의 성공적인 적응은 방송국에서 그의 앞으로의 활약에 대한 기대를 더욱 높여주고 있습니다.